예, 지금 모닝 차량에 티세이버를 장착했습니다. 이 장착하신 고객분하고 한번 간단하게 예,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요거 달고 주행해 보시니까 그 출력이 좀 어떻게 변화가 있었나요?
예, 변화가 좀 확실히 있고요. 좀, 어, 향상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좀 부드럽게 스타트도 좀 좋아진 거죠?
예, 부드럽게 스타트가 좀 빨라지고 잘 나가는 편이에요.
예. 브레이크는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
브레이크는 뭐 평상시보다 그거는 브레이크는 좀 감을 잘 못, 못 잡겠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출력은 좋아진 거는 확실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안녕하십니까. 티세이버 개발자입니다. 이렇게 직접 인사드리게 되어서 어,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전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좀 지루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였습니다. 자동차 회사 및 케이티 등 아이티 업체에 근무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자동차 성능 개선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십 년간 연구를 한 끝에 드디어 티세이버 제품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저는 뛰어난 성능의 제품을 개발만 하면 팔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인터넷 홍보를 했는데 거의 다 믿지를 않아서 온라인으로는 판매가 되질 않았습니다. 자동차 정비업체와 제휴를 모색하던 중에 이곳 한강 자동차 공업사 사장님께서 제품을 직접 경험해 보시고는 성능에 너무 놀라셔가지고 이 티세이버 제품 장착점으로 동의해 주셨습니다. 자동차 소음을 없애고 싶으시거나 연비가 떨어졌거나 출력이 좀 올라갔으면 하시는 분들은 이곳으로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치는 어, 미사리 경정공원 바로 앞에 있으며 서울에서 삼 분 거리입니다. 네, 여기 정비업체 주변에 어, 메타세콰이어 길 산책로도 유명하고 어, 저기 앞에 스타필드 그 쇼핑몰도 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방문해 주시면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분들의 티세이버 체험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